모르고 볼륨 눌렀다.
전민재 많이 뛰어야 돼. 전민재가 아까처럼 존나 많이 뛰어야 돼.
근데 민재 활동량도 진짜 많네.
차라리 이재범을 시켜놔.
그러니까 내 말이 그게 좋겠다.
전민재
이재백이 막 윙 벌리고 하고 싶었는데 그게 낫다 아이가? 근데 이제부터 윙 하고 싶은데.
그냥 윙 백처럼 쓰고 윙처럼 뛰면 돼. 전민재 더 뛰라고 책임 전가하고.
맞지? 일단 이런 것도 하지 말고.
이준민 또 지랄 거야.
이주민 진짜 상대가 센 애들이 낫다. 뭔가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못해.
저 새끼 자꾸 뭐 할라 하네.
아 근데 키로 이건 키로 막았다.
아니, 나 맞았어.
그러니까 키로 막았다. 제베 거.
저거 넣어야 돼.
야 볼 잡고 공부터 이 새끼야.
에이씨. 이 새끼 시작하자마자 터치가 바뀌는다 하더니.
아 공을 너무 안 찼다.
스트링 좀 존나 빠르네.
뭐야 하네. 와 근데 이런 경기력은 참 재미 보러 왔다. 아니 참 다 성능 다 들어가잖아. 와 너무 잘하는데. 이제배 압박해야지.
쟤 아줌마 같다.
<laughs> 그니까 금방 그거 생각했는데.
<laughs>
오! 참배 나오는 타이밍은 좋지.
판단이 존나 느려. 근데 저 딱 킥 어디로 차줘 하면 3초 뒤에 참 저거.
볼 컨트롤부터 Good.
오, 나이스.
안에 들려도 된다. 안에 들려도 된다.
<laughs>
준평이 씨 뭐 하는 거야?
나이스 드리블 NK. 근데 NK는 자꾸 드리블 시켜야 돼.
오우
어.
이재백 뛴다. Good! 이재백 뛰어라 끝까지.
아, 저걸 뛰어야지.
야 이재백! 야 조현민 패스 뭐야?
아니 이건 뛰어야 되는데 제가 항상 저기에서 멈춰가지고.
이거 너무 좋았는데. 아니 느린 애가 아닌데 저런다니까.
저건 축구에 대한 모독이지.
야 쟤 뛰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무조건 잡았어.
아 체력이 유일한 장점이었는데. 저러신.
제발 라인 맞추면서. 재명 니 거다. 제발.
야야 무조건 치고 가, 치고 가 그냥.
들어가라 들어가라. 주라 재명. 오!
없어 아니야?
업이었다. 서민재 up! 야, 나 냉정해 본다. 근데 심판도 재밌겠다. 내 맘대로 공격 왔다 갔다 했어.
그럼 가서 해.
할까?
아니.
다음 쿼터 심판 할까?
아니 아니. 어우씨.
야, 아지네 씨.
조전 지금 너무 여유 부린다. 그치?
아니 애초에 이건 축구가 아니라니까. 얘네들 하는 거 보면 지금.
괜찮아. 신하는.
사커
근데 신하는도 쟤 너무 뛰었지?
너무 템포 끌어.
맞지, 진짜. 오, 잘 어울리는데? 아니, 저건 애들이 나와 뛰어 뛰어. 야, 제가 승민 들어가도 되겠는데. <laughs>
아 조재현 아줌마 씨. 왜 이렇게 여유가
서민재, 야, 근데 서민재 여기 있는 거 좀 사기다.
아 서민재 빨라가지고 맞아서
그러니까. 재민. 아이씨. 야, 뭐 오늘만 이렇나? 뭐 오늘만 이렇나?
그냥 진짜 괜찮아 잘랐다 그냥.
진짜 오랜만에 만지긴 한다. 체육 시간도 계속 안 하거든. 재밌군. 예전엔 칭찬해줘야지 결국 하나
근데 패스 이렇게 했는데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는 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조인성 한테 압박 하나도 안 받고 이런 거 뺏어야죠. 아, 진짜 조재현 아까 오는 길에 톱 하고 싶다 했거든. 톱 써도 되지 않을까?
해도 돼.
서민재 또 넣겠다. 와.
아무나 톱을 해야 되나? 톱 세븐하고.
근데 김태형 톱 말고 할 데가 없어. 풀백?
아 맞네.
응. 김태형 터치 있나 근데?
풀백 해야 돼.
일단 홀란드
풀백이나 센터백 해야 돼.
아니 김태형 이런 데서 톱 해봐야지 언제 톱 해보냐.
사람 존나 이리저리 끌고 다녀야 돼. 그래야 서민재가 잘
근데 맞아. 그리고 김태형 의외로 가끔 이상한 거 하는 게 지금 넣더라.
아, 가끔 이상하게 찬스 나올 때 하나 쓰다. 아, 저 새끼 뭐하냐.
그 몸 대비 운동신경이 좀 있어요. 옛날 배구했다는 그거 있어요.
그럼 골키퍼 하는 게 맞지 않아?
조현지 새끼 나한테 밟고 뛰어나서 지랄하고.
근데 이거 태훈이한테 녹음 들어가면 나 좆되는데. 네, 처막했다. 미안하다 태훈이.
그래. <laughs> 나한테 칭찬했디.
나 진짜 할게.
칭찬할 게는 아니고.
<laughs>
아 맞네. 녹음 이거 다 까먹고 있었다. 지금 좆됐다.
근데 그거 한번 조현민 실수했어.
아야 우리 집
재미 실수했어요?
이게 다 찍혔음.
조현민 실수로 공 뺏겼어.
아 맞네. 야 이제
공 뺏기스탄.
아 맞네. 야, 뭐 어쩌라고. 나 지금 팩트만 얘기했는데.
김태현 칭찬 아까 살짝 했지?
모르겠어.
그 이상한 거 막 넣는다 이거.
오케이, 그럼 됐어.
요.
오, 김태현 터치 뭐야?
아, 이 새끼 욕하고 바로 신청이네. 아, 저런 이상한 게 김태현이 너무 너무 찬스야.
김태현 good! <laughs> 좋다, 됐다, 됐다.
<laughs> 개 좋아.
이제 다시.
지금 개설레한다. 아, 이주민 자아 빼라고 병신아 이상한 거 하지 말고.
나 아무 말도 안 했다.
유준미한테 한마디.
이 씨발 새끼야.
<laughs> 지금 주전 경쟁 아이가? 1군 주전 경쟁.
아, 알지. 아, 나 가뿐하게 밀지.
야, 다음에 정우 쓰자.
정우 부상이라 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못함.
아, 저 연속 삭제 아니야.
지금 병부상이 병부상.
진아 반대 한번 보자, 신하라. 아니, 반대 좀 보면 좋겠다. 아, 저 제비 완전 웃기는데. 반대 한번 보자, 신하라. 좀. 와. 이제 한번 해봐라.
아니 이 굳이 cutback.
오!
아니 금방도 그냥 cutback 아니고 얘가 이재백한테 빨리 줬으면 이재백 슈팅각 나옴.
그러니까.
이제 바로 슈팅하면
하람이! 한 템포만 빨리 주면 됐었잖아.
아니 두 템포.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아니 안 잘했어.
아니야, 잘했어.
못했어.
나 너무 다 들어간디.
알아. 나 냉정한 비판가거든. 비판가랑
비판가 같아.
비판가가 뭐야?
비판가 그지.
비평가?
비평가.
잠깐만. 야 영상 찍으실 끊으실?
야, 비판가는 뭐야?
<laughs> 영상 끊으실?
비판가는? 너는 비판가는 뭐야?
야 이 씨발 새끼야. 영상 안 찍을게요.
이거 또 무식한 소리 해버렸네.
아 좆됐다.
연우인 거 티내네.
이거는 수석 차석도 지금 태현이한테 걸릴 위기다 지금.
아 그건 왜 말하면 안 되지. 야, 선은 시켜야지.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쏘리 쏘리. 그 수석 차석이 뭔지 몰랐다 연우를 위해서 한번 지켜줄게. 주재훈 아주머니.
<laughs> 저거 왜 저렇게 하는 건데?
그니까 대가리 막 쓰고 있네. <laughs>
에이, 저는 이건 아니다.
아니 왜 이렇게 출렁출렁거려 뛸 때마다.
저 새끼 아줌마 맞으면 내가 봤을 때. 이 축구냐고 이게.
성현이 잘하지.
아, 근데 서민재 지금 살짝 욕심 난다, 그치?
아 서민지 지금 벌써 힘듦. 지금
아 서민재 지금 흡연의 효과로
<laughs> 아까 갔다 왔기 때문에.
아니, 근데 그래서 저렇게 안에 있는 거야. 좀 벌렸으면 좋겠는데, 서민재.
아, 이재백 봐, 이재백 봐.
재백이 벌려있다!
야 조현상 이재백 봐, 이재백.
텐상이 사이드!
나이스.
Good!
조현상이 이제
인정.
뭐?
우리 경기 보고 있잖아, 이씨. 안 해! 아, 근데 이건 재백이.
아 근데 왼발이 왼손.
근데 저거 재백이 지금 나쁘지 않았다.
좋아.
재백이!
조재훈 아주머니. 야 존나 출렁거리네.
야, 저 이런 것도 안 해. 오, 아.
야, 검은색 진짜 많이 뜬다.
민규 말이 왜 이렇게 많아?
나 감독이야.
아 그래?
내가 이끄는 팀이다.
야, 어떤 느낌? 약간 펩?
나 지금 펩이 펩.
아 포스테글루?
아, 펩. 펩.
아 펩이야?
응.
밀어줄게 그러면.
아, 안 된다, 안 된다. 나 오늘 매직하러 가.
어?
나 오늘
그 머리에 매직을 한다고? 도라이?
아니, 자르고.
이거 자르고 매직을 해도 별론데?
아니, 시스루 할 거야.
야, 차라리 시스루 하자.
아, 시스루 할 거야, 시스루. 근데 나 머릿결이 너무 안 좋아서 매직하고 하라고.
뭐하네. 봐봐. 해도 상관없다 아님? 근데 미용사 카라라고.
미용사 잘 못 믿겠긴 해.
어디 미용실?
샬롱도 답이다.
몰라.
우리 동네 월성. 그냥 알겠네.
아니 로이드가 진짜 좋다 해가지고 가봤는데 개장이 머리.
뭐지? 그거 가면 안 돼. 그냥 아마추어들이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커트는 모르겠는데 펌이 개장이.
아마추어라니까.
니마냥.
난 아마추어 아니야.
나이스.
현생 끌고 와도 됨, 끌고 와도 됨. 야, 쓰려면 안 되지.
야 님 차로 붙어있어 뭐해?
집에 근데 지금 자신감 좀 생긴 것 같은데.
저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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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야, 우리 거 아이가?
우리 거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야 영남볼. 어?
어? 우리 공탁 됐냐? 아, 그건 아니. 이재백이 근데 폼이 안 좋아서.
이제
아니, 재백이가 있잖아. 그러니까 너무 까지 말자.
<clears throat> 방각이 좀 올라오나?
그러니까 진짜 5개월 안 뛴 거 생각해야 돼.
그래.
5개월 장기 부상이면 이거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님?
안 가볼 때는
오, 나이스. 역시 나 이런 건 좋았다. 땅. 아, 서민재.
어, 상대 골키도 불안하다.
야, 공이 멈춰야지만 잘 차네.
어, 그거 이제 알았음. 이 새끼 2년 동안 그 타이틀 달고 있었어.
아, 나 몰랐으면 난 쟤는 킥은 잘 차는 줄 알았어. 어, 스틱 때리겠다. 뭐 해볼만 했다. 이거 니 진짜 조금 못하면 뛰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여기서 앉아 가면 니 좀 그렇겠지, 힘들겠지.
응.
제비 오픈. 제비 디아나.
저 새끼 속도를 안 살린다니까? 뭐야? 뭐야, 씨발.
야, 이재백.
<laughs>
야이씨.
근데 힘없다 하니까 진짜 힘없어지네.
준경이 어때? 준경이 힘들어?
씻는데.
야, 대답은 해야지 개새끼.
맞아.
오케이, 욕 안 할게요. 중계하실 중계.
오케이, 중계하자.
오, 네, 공이 갔습니다. 조현성 공을 잡았어요.
사이드에 지금 이재백 선수 걸려 있거든요.
네, 이거 빨리.
이재백 선수 지금 적극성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아, 이재백 선수. 네, 투지가 좀 부족하네요.
지금 현재 스코어 어떻게 되죠?
현재 스코어 1대 0입니다.
1대 0이고요.
네, 영남고가 이기고 있어요.
사실 영남고 주전이 많이 빠진 상황입니다.
주전이 거의 빠졌다고 보면 되죠 지금.
이거 뭐 코파컵이어가지고 지금
지금 코바다가 이렇게 와가지고 즉석에서 만들어진 경기입니다. 김정호 해설위원 한 말씀 하시죠.
네, 조현성이 지금 사이드를 보는 건 좋은데 가운데 들렸어요.
아, 그 지금 팀 자체가 너무 중앙 밀집돼 있어요. 상대 수비도 그렇고.
중앙지향적이다.
그렇죠.
서민재.
서민재 되도 않는 저런 시도하면 안 되죠.
아, 이거 적극성이 미스죠.
네.
서민재 벌리길 바란다.
그렇죠. 김정호 해설위원 한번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지금 내가 안 들어가서 지금 좆됐어. 지금 곧 5골 먹히고 끝난다.
망언을 하셨네요. 네.
아, 햇빛이 너무 밝아.
아니, 김태현이 더 압박해도 되는데 맞죠?
맞죠.
살짝 태현이 살짝 공을 무서워하나요? 김태현이 많이 본 사람으로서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공을 무서워한다기보다는 적극성이 떨어진다기보다는 아직 축구 지능이 많이 있진 않습니다.
네, 적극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아, 좋아요.
압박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죠.
좋아요.
서민재 선수 보세요.
서민재 선수 반대 봐야 됩니다.
근데 하지만 저 스피드로 사이드를 뚫으면
근데 저는 여기서 있잖아요. 이재백 선수가 사이드를 벌렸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따로 해서 합시다.
예.
조용히 튀어나가지 마, 이 새끼야.
내 의견 어땠어요? 재백이 살짝 벌려줬으면. 3기.
근데 그것도 괜찮긴 한데 일단 서민재가 그 스피드를 속도를 안 쓰고 이상한 데써 이거.
네. 오케이, 아, 네, 경기 보겠습니다. 네, 경기 보겠습니다.
네, 경기 보겠습니다. 이찬별 선수의 킥이 시작됩니다.
네. 터치부터 중요해요.
아, 서민재 이 선수 이거 다른 학교였으면 솔직히 초반 압박이 끝나죠.
아, 조금. 아, 저기 김준경 선수 내주셔도 했었거든요.
네, 권민재 선수 오늘은 좀 내려가 있네요. 네, 후방에서
조현민.
천천히 가자.
다시 빌드업을 시도합니다.
이주민 벌려. 나이스.
반대 벌려주자, 하람이!
아, 갑자기 이주민 선수 미끄러졌죠.
네, 진남 선수가 빨리 좀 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잘 잡았네요. 다시 원투. 에이, 새끼야.
아, 이거 신아람이 계속 안 좋게 하죠.
스나라면서 계속.
야, 이제 네 신하람 자리 뛸래. 오른쪽 위.
어, 그럴까?
맞지?
어, 이거 슈팅각이 나왔죠?
나왔으면 붙어야 돼요. 아, 좋은 압박.
아,
나이스.
반대 클리어.
너무 이상해요.
조현민 반대 봐야 돼요. 아, 왜 미드에 아무도 경쟁 안 해주냐?
그쵸, 이 김찬이 너무 안 가져요 지금.
김태현 선수 좋아요. 벌려주는 거. 오!
완벽한 패스했어요. 완벽.
나이스.
아, 아니, 아, 이거는 이 태클 파울 옐로우죠, 옐로우.
아. 김태현!
갑자기 담가버리네.
옐로우.
야, 옐로 카드, 옐로 카드!
솔직히 A키 잘못 눌렀다, 씨.
아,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고 갑자기 담가버리거든요.
아니, 개터치하고 개태클 걸려.
<laughs> 김정우 선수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죠?
히샬리송 같은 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히샬리송 같은 플레이라고 하시네요.
이제 미친 새끼.
야, 이재배
개터치 후 개태클.
괜찮아. 오케이, 잠깐 잠깐만 넣어주세요.
네, 경기 10분 남았습니다.
네. 오, 뒷공간 봐야 돼요. 뒷공간 조재현 선수가 위에, 오, 왜 열어줘?
아, 근데 이게
야야야.
오,
오, 슈팅 찬스요. 슈팅 찬스 때려라.
저 새끼 왜 어디 가냐?
왜 안 때리냐?
아, 뭡니까 이게?
계속 어디야?
와, 진짜 상대도 만만치 않게 못합니다.
아, 이제 킬리안 음바페 선수가 이게 출전 준비 중이거든요.
권민재,
슈팅 찼으면 좋겠다.
벤치에 있어요 지금.
MK 반대 봅니다. 아, 김태원. 김태원 선수가 풀어주는 능력이 좀 있네요. 저 선수가 좀 낫네.
아니 이제 왜 개태클 뭔데 방금?
좀 이따 끼워서 아직 안 끼워도 돼.
아직 안 뛰네.
개터치고 개태클 뭔데 미친놈아. <clears throat>
오, 야야야.
병신 새끼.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저 새끼 맞네.
근데 야, 이거 5개월 안 뛰었잖아.
아 이제 그냥 실수로 넘어진 거야? 아니면 니 태클 하려고 한 거야? 공 걸라 했지. 미친 새끼.
야, 이거 근데 3배 줌에서 이거 안 줄어든다. 공을 못 잡겠는데?
그냥 대충 찍어도 돼. 뭐 진짜 박연우가 알아서 하는 거야.
맞긴 해.
응, 우리 거 아니잖아. 박연우 거. 어차피 니 나와 뛰지도 않는데 뭐.
맞긴 해.
<clears throat> 박연우 개새끼.
<laughs>
야, 이따 혼자 보면서 웃는다고 박연우 이런 거 딱 보면서.
근데 얘들 진짜 슈팅 안 때리네.
조재현이 너무 커서 그런 거야.
조현성 뒤에 있다 뒤에. 조현성 뒤에 있다 뒤에.
오. <laughs> 김준경 효과음 내는 거 존나.
오. 근데 애들 다 조금씩은 늘었다.
그, 아 김준경 그 우리 반 축구할 때 존나 잘함.
아, 진짜.
드리블 개장인.
이거 2분이잖아.
박현우 있잖아, 박현우.
저 새끼 못 넣으면 진짜 욕 존나 받게.
아. 야, 잠깐만, 박현우!
박연우 세레모니!
아, 뭐야, 저 새끼.
아 뭐야 씨, 개노잼 새끼 씨. 존나 까먹네.
<laughs>
개짱구 까먹네 씨. <laughs> 깡통 같은데.
근데 하나 새겼음. 다 맞다.
너무 템포가 빠르다. 내가 생각한 거보다.
진짜 야 겁나 느리던데?
아니, 내가 체력이 죽을 것 같다.
아 근데 진짜 볼 안 맞으니 했더니 학교에서도 안 하잖아.
오랜만에 뛰어서 그래.
그러니까. 근데 오늘 뭐 누구 평가에 그게 없다. 쟤들도 참 못하네.
민규 나 아까 민규 성민이 아까 테스트 했잖아. 남겼음.
어, 다 남아 있어.
방금처럼 저렇게 안에 들어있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했는 게 그러면 네가 금민재 자리 있어야 돼.
나는 그냥 바깥에서 그냥.
포메이션 자체가 이제 지금 3백이잖아. 그래서 니랑 있으면 겹쳐. 쭉.
나이스. 어이씨.
아, 잘 미안한데. 아, 나 씨발. 순간 공 뺏겼잖아.
어.
그거 거의 완벽한 찬스였잖아.
근데 1쿼터 끝나 사과해라.
뭐 존나 열받았어. 태어나서 태클 처음 해봐.
그러면서 적응하는 거야. 이제 상대의 발목을 돌려도 무덤덤해지는 시기가 온다 그러면.
로메로처럼. 로메로 부상이더만.
어.
경기.
몇 경기?
4주, 5주.
4주?
어.
오, 생각보다 크네.
아, 진짜 개무시네. 맞아, 생각하시고.
아, 지금 근데 심판 있었으면 퇴장인가?
어?
아, 옐로우 카드는 나올 거야.
어, 옐로. 퇴장 아니었을 것 같아. 카드 무조건 나오고.
내가 안 부딪혔는데? 나한테 걸려놓은 거지. 아니다, 영상 보면 안 되나, 이거.
영상 슬로우 걸어서 보세요.
어, 일단 봐도 돼.
아, 내 몸이야. 내가 안 걸었는데.
박연우 올리지.
근데 왜 고민재 조현민 놔두고
박연우 감독 말 들어야지. 라인까지 올려라.
아, 진짜 근데 신하남이 좀 많이 늘었는데?
그냥 템포 너무 너무 끌어.
아니다. 시간 너무 끈다 템포.
아, 나 신하남이 존나 늘었다 생각했는데.
아, 그러니까 끄는 거 말고 패스는 그래도 괜찮은 편인데.
아, 근데 여기서 보면 너무 족밥 경기가 딱 보이긴 하네.
어.
아 근데 우리가 전했던 것보다 더 족밥이다 지금.
나 안에서 뛰었을 때, 나 안에서 뛰었을 때 나 진짜 죽을 뻔했는데, 진짜.
쭉. 에이, 이건 너무 도전적인데. 이걸 이런 걸 제비 네가 끝까지 뛰어야 돼. 아 그거 네 뛰면 잡았다. 올려라. Good. 아 good. 그러니까 드리블만 아니라 이것도 가끔 하나씩 해야 돼요.
근데 나 킥이 안 돼.
야 그러면은 태원이를 들리면 돼. 가까운 가운데. 네가 지금 태원이를 못 믿는 것 같은데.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야 태원.
시야가 좁아지니까 어쩔 수 없이 좀 힘드니까.
박연우 압박! 압박 압박. 오케이! 제발 김태원 제발. 아씨.
김태현호는 아무 이상한 찬스도 있어.
어, 그건 괜찮았어.
박연우 아빠.
야, 제가 승민 한 번만 여기 와봐. 저 중요한 임무. 한 번만 진짜. 야, 진짜 아니 네가 필요하다. 이거 아니다. 아니, 방금 뛰었잖아. 아니, 한번 찍으라고.
권민재랑 조현민 존나 많이 뛰네.
맞지? 근데 권민재 내가 이렇게 많이 뛰는지 몰랐다.
저 새끼 매트 다니는 이유가 축구할 때 많이 뛰려고 그래.
야야, 한 골 넣어라. 그래야 재밌다. 인정?
그니까.
오, 제발 제발. 아, 야, 조지현 왜 이렇게 단단해?
<laughs> 조현민 바로 승질 내는 거 봐.
준경이 쭉. 오, 하라마.
하라마 하라마.
아, 한 번 올려봐라. 한 번 올려봐라. 오, 좋은데.
오, 좋았어 좋았어.
근데 서민재 위치를 되게 못 잡지.
저.
됐다, 들어갔다. 와, 이건 넣어주면 좋겠어.
아, 저 새끼 결정력 진짜.
민규 고생이 많아.
그니까.
내가 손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거 이렇게 나도 안 나왔는데 그거 찍어야 되나?
요.
화질 좋다.
인정. <laughs>
알면 됐다.
제발 네가 치는 네가 평가한 거다. 낮추지 마라. 오.
박세로이?
어떻게? <laughs>
장세로이.
좀.
승민아 머리도 지금 한 2개월 됐나 안 자른지. 수염도 안 자른지 한 3개월 됐을걸. 나 운동도 안 한 지 한 6개월 되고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해.
야, 나도 머리 2개월 됐는데.
나 혼자 약간 소크라테스처럼 혼자 막
그래 보여.
소크라테스.
시간을 가지고 있다.
<laughs> 지랄 진짜.
<laughs>
야, 조현성 어디 있음?
와우. 아 근데 권민재는 난 진짜 제일 부러운 게 체력이 존나 많아 진짜.
야, 저 오른쪽 윙포워드가 조현성임?
아, 조현석 저기 중간에 있잖아 목도리하고.
아니 조현성 여기.
아, 저 중간에 제구나.
아 서민재 슈팅 존나 잘 때린다. 아, 나 서민재 자리 한번 가달라 할까?
오른쪽.
어
아니, 그냥 앉아있어.
오른쪽. 야, 내가 감독이다.
오른쪽 하면 그냥 계속. 아. 야 니가 좀 말해라.
야, 내가 말할게. 어디?
아 재혁이 오른쪽 한번 보내자 이렇게.
오케이.
1쿼터 끝났어?
야, 1쿼터 끝났어?
정말 다 사과야겠다.
야, 1쿼터 끝? 끝이가?